내 나이 23살. 사람들은 나를 보고 청춘이라 말한다. 매일 아침 9시까지 학교를 향하고 하루에 3번씩 회의를 하는 날이 있고 늦은 새벽까지 촬영을 하고 과제를 한다. 찌들어버린 나의 삶을 청춘이라 할 수 있을까? 나는 이 질문의 정답이 무엇인지 모른다. 그저 오늘도 어김없이 내가 해야 할 일에 최선을 다한다.
슛 들어갈게요. 사운드.
스피드.
카메라. 롤. 씬 1에 1에 1. 레디. 액션!
솔직히 말할게, 많이 기다려왔어. 너도 그랬을 거라 믿어. 오늘이 오길 매일같이 달력을 보면서 솔직히 나에게도 지금 이 순간은 꿈만 같아. 너와 함께라. 오늘을 위해 꽤 많은 걸 준비해봤어. All about you and I. 다른 건 다 제쳐두고 나 come with me, take my hand. 아름다운 청춘의 한 장 함께 써내려가자. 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This is our page.
어, 피곤해. 야, 얘들아, 이제 일어나, 일어나. 회의하자, 회의하자. 지금 벌써 40분 지났다.
아, 아니, 고작 기초 수업인데 이렇게까지 해야 되나?
아.
그래도 잘하면 좋으니까 어쩔 수 없지.
난 영상 수업 처음인데 좀 방한 것 같아.
아니, 이걸 다 언제 찍냐. 그냥 대충 하자.
아니야, 우리 할 수 있어.
아니야, 유선아. 아, 지금 우리가 지금 가야 될 로케이션이 몇 개고 지금 챙겨야 될 소품이 몇 개야.
박기환 교수님. 아니, 박기환 교수님 한번 놀래켜주고 싶지 않아? 아니, 뭐 맨날 과제 촬영하면은 우리한테 이거 안 예쁘다, 이거 편집 튄다, 여기 뭐 하나 더 있어야 됐다 이렇게 얘기하는데, 어? 우리가 그걸 몰라서 찍는 게 아니잖아?
맞지.
시간이 없다고, 시간이.
맞아.
진짜 이번에 한번 제대로 찍어가지고 한번 탁 보여주자고.
그렇긴 해. 뭔가 우리 진짜 교수님한테 잘한다는 소리 듣고 싶지 않아?
응, 그치, 그치. 솔직히 우리가 시간만 더 있었어도 이때까지 한 것들 더 잘할 수 있었는데. 시간이 없어서 그렇지.
그러니까 맨날 수업 시간에 촬영할 시간도 안 주면서 어? 한번 해보자고.
응.
어?
음.
해보자.
아, 에이플 좋지? 에이플 가보자고. 자, 다들 기합 넣고. 자, 내가 뭐 하나 둘 셋 하면 최강 1조 하는 거다. 자, 하나 둘 셋. 최강 1조!
너의 추억들로 가득 채울래. 아무 걱정도 하지는 마. 나에게 다 맡겨봐. 지금 이 순간이 다시 넘겨볼 수 있는 한 페이지가 될 수 있게. This is our page.
컷, 오케이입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사람들이 흔히 생각하는 아름답고 풋풋한 청춘은 아닐 수 있지만 나는 지금 이 순간이 나의 청춘이라고 생각한다.